안녕. 미슐랭 투스타?
투스타.
미슐랭 투스타 모멘츠로 갑니다.
Oh my baby, got me staring at you. So I'm crazy. Won't you bend that back for me? We won't stop, got your feet both locked. You get to fly with me. I can take you down for a ride. I take you around my life. Jaywalking, crosswalking.
여기 애들은 영어가 진짜 빨라.
음. 원래 Spanish가 빨라서 그런가? 나는 원래 말이 느린 것 같아서 빠른 말은 알아듣지도 못하겠고 말하지도 못해. 원래 되게 천천히 말하는데.
엄청 빨라, 그지?
뚜뚜뚜뚜뚜. 나 흉내는 못 내겠어. 뚜뚜뚜뚜뚜뚜. 느낌이 좋아.
응.
이거를 좋다.
Let's start with some snacks.
Next.
The typically bread from Catalonia, in the imitation of the bassoon of an orchestra to represent your menu, and with the old recipe of pesto.
음.
카탈루냐 스타일의 빵이야?
한마디도 못 알아들었어.
카탈루냐 스타일의 빵인데 이게 그 바질 페스토라서 이걸 다 찍어 먹어라.
스낵, 카탈루냐, 페스토. 그것까지만 알아들었어.
어?
그렇게만.
그래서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그거니까 저거 하라는 거 아니었어?
I take you around my life. Jaywalking, crosswalking, lip locking with you. I know it, you know it, we make it.
어떻게 먹어?
소스를 한번 먹어봐.
On the top, you have a pancake with a deep fried breadcrumbs,
카탈루냐 스타일?
and a pistachio sauce.
먹어, 먹어본 맛인데. 빵이라고 그러지 않았어? 아, 대구살.
대구살 스타터 아니, codfish라고 하지 않았어?
음.
맛있어?
대구살 맞아.
잘 맞아? 듣기 평가 나쁘지 않아? <laughs> 음,
그렇지. 대구가 맛있는 것 같아, 진짜.
응?
여기 진짜 대구가 맛있는 것 같아.
음.
이거 진짜 좋다.
그래?
왜냐면 영어
바빠? <laughs> 뒤로 가라. <laughs> 왜 저런 것이 나와?
천성 박소경 천 천성이 왔어 우리가.
응? 이건 뭐야? 이거? 동충하초 그런 느낌인데? 그지 않아? 아, Marriage of 휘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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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가로.
오페라라서 모양을 잡으려고 그냥 하면 부서지니까.
조합이 너무 좋다.
뭐야 이거?
또이다, 또이.
육포 생선.
고등어?
음.
조합 좋지? 얘가 엄청 짠데, 얘가 엄청 담백해서 잘 잡아주는 느낌이야. 맛있지? 결혼을 했어. 결혼을 하고 싸운 거 아니야?
신혼여행 간 거지. 바다 뭐 그녀의
전쟁.
그녀의 뭐 어쩌고라고 오페라에 있는 노래들이 다 있는 건데 그 노래에 맞는 음식의 테마를 만들어서 해주는 거야.
그, 그래, 나도 들었어. 그녀가
이거 그거 아니야?
렌틸콩
어. 그 건강에 좋다고 하는.
슈퍼푸드야. 새우가 아주 맛있네.
양념이 돼 있어?
조리 잘했어, 새우를.
탱글탱글?
향이 좋아.
May I introduce you the three dinner eggs from dinner for the three.
듣기 평가하는 느낌이다.
그냥 이번엔 잘 들렸어. 미리 알고 들으니까.
아, 알고 들으니까 들렸어. 다 각, 각 그 지역에서 온 특산품으로 만든 음식인 거잖아.
와,
식감 죽여? 안에 문어지.
먹는데 그 빵의 향을, 빵의 향만 조금 뜯어 먹어.
발효를 많이 시킨 빵인가?
약간 향, 향, 풍향이 좋아. 맛있지 않아?
음. 다 맛있어, 여기.
응.
좀 더 맛있다.
응. 그 풍미가 되게 있어.
음.
풍미가 되게 좋아.
음.
음, 라비올라.
이건 되게 약간 동양에서 느낌을 받았나 봐. 다시 국물을 부어주고 하는.
뭐 이게 한 가닥이야, 설마?
응? 저 크로스가 뭐라 그랬어? 응?
오, 오, 이게 귀엽다.
응.
Japanese 스타일이네.
Thank you.
계란 같아.
나 이거 완전 기대된다.
계란 같아, 계란. Egg. Look like egg.
초코부터.
음, 음, 음.
맛있어? 응? 응? 이것이야말로 오페라에서 뜯어먹는 소리하고 앉아있는가?
오, so good.
전체적인 평가를 내리자면?
오페라의 The Opera라는 주제에 맞게 그런 메뉴들의 구성이 오페라 노래와 잘 어울리면서 메뉴 하나하나의 그 오페라의 제목과 그 제작자의 의도를 딱 파악을 하면서 그 맛들, 음악, 음악과 어울리는 음식을 만들어주면서
하모니가 좋았다?
음악과 시각과 음미가 다 삼박자 어우러지는 느낌? 그리고
작품을 먹는 것 같은 느낌이었다?
음, 그 음식을 먹을 때 그 오페라를 잘 모르지만 그 오페라 각 메뉴의 내용이 생각이 나면서 입술에 무는 순간 아! 이렇게 되는 느낌이랄까?
I'm crazy. Oh my baby, got me staring at you. So I'm crazy.